자, 10번 문제 한번 봅시다. 아, 이거는 그냥 귀찮아서, 말로 쓰기가 귀찮아서 영상을 찍어준다고 한 건데, 저 표를 내가 그려야겠지, 그래도. A, B, C, 관광, 심사, 뭐냐, 40점, 50점, 30점, 40점, 20점, 30점. 아, 자, 철수가 A 점수를 받을 확률이 2분의 1, 그 다음에 3분의 1, 마지막에 6분의 1이야. 그쵸? 두 점수의 합이 70이 나오려면은 관람객한테 40점 받고 심사위원한테 30점 받는 이 40, 30 조합 있지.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게, 화면 좀만 더 당길게. 최대한으로 당긴 거구나. 그러면 관람객한테 40점 받을 확률은 어쨌든 점수 A니까 2분의 1, 그치? 심사위원한테 30점 받을 확률은 C니까 6분의 1. 그러면 70점 받은 거야. 오케이? 그 다음에 또 다른 건 뭐 있어? 30점, 40점. 관람객한테 30점 받을 확률, 심사위원한테 30점 받을 확률. 그 다음은 20점, 50점. 관람객한테 3분의 6, 20점 받고 심사위원한테 50점 받고. 이거죠. 자네가 밑줄을 친 두 사건이 서로 독립이라는 거는 이런 거지. 관람객은 40점 줬어. 심사위원은 30점 줬어. 관람객이 40점을 주든 말든 심사위원은 지 마음대로 점수를 줄 거란 말이야. 그러면 둘이 동시에 일어나려면 교집합인데, 교집합의 사건을 우리는 교집합의 확률을 독립인 사건은 이렇게 곱해서 하죠. 40 받고 그리고 30 받는다. 뭐 이렇게 교집합이잖아. 그러니까 그런 걸 무시하고 그냥 푸시면 돼요. 너무 독립이라는 거에 뭐 크게 뭐 의미 연연하지 말고. 알았지? 넘어갑시다.